자, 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서연입니다. 오늘 제가 탈출맵 변비약을 찾아서 일합니다. 오늘도 제 동생을 많이 저번 오늘 내려가서 여기. 아, 손 오리네? 내려간다. 그치.
딱 한 칸 따랐어.
아무것도 없더라?
아무것도 없어.
내 아이템 찾도 아무것도 없어. 마인드론 평화로움, 에티도 상황 금지, 블록부스 금지, 블록부스는 금하고, 규칙 금지 시작. 자, 스토리 여기서부터 스토리. 비켜. 비키라고! 똥이 많은데 왜 똥이 안 나오지? 아, 변명 약사로 약이 병원에 가야 되겠다. 병원으로 가시오.
어?
병원으로 가래.
병원?
다짜고짜 무슨 미션이야.
병원이 어딨다고?
아, 이쪽이 병원이구만.
저 하얀 색깔이?
병원이다, 들어가자. 여기야, 여기. 아직 변병 있어요? 아, 변병 뒤에 있어. 찾아봐. 아, 저기 있네. 버그. 네. 버그.
뭐 있었어? 에? 휴지?
잠깐, 이거 올라가야 돼. 아니야, 내려서는. 아.
네.
자, 탈출맵은 전혀 소용이 없으니까 오늘 게임 못 쓸게, 그냥. 여기다. 이제, 여기야. 여기, 아이고. 이렇게 해서 여기.
들어와서 치지 마라. 나 죽는다.
맞다. 뭐, 아무것도 없죠, 밖에. 이거 볼까? 진짜. 아직 품절자에서 살리면 하늘 걸리면 방으로 가야. 그죠, 새끼가, 씨. 산 뒷방으로 가세요. 아. 자, 나 잘못 왔어.
비켜. 산으로 가야 되나? 산. 빨리 와! 말 집에 변별 찾고 집에 가서 쉬어야 되겠다. 못해야지. 올라가자.
그리고, 그래서,
지하야, 산으로 와, 산. 산으로 와, 산.
알았어.
<clears throat>
산이 어디?
여기, 옆 건물.
오빠 어디 있어?
나 근데 날고 있어. 있다, 지하야, 너. 어딨어, 어.
나 때리지 마.
어.
때리지 말라고 했다.
야, 얘 곡괭이 있었다. 갔다가 곡괭이가. 근데, 아, 뜨거, 뜨거. 아, 씨. 오, 잘못 눌렀어.
왜 그래?
잘못 눌렀어.
응, 응.
깨자.
있어?
여기에.